수상하는 날에 또 날이 좋아서 다행이야. 요즘에 너무 춥더라고. 오늘부터 딱 갑자기 따뜻해지긴 했어. 어제까지만 해도 진짜 추웠는데.
오늘 드레스 코드가 있다고 들었는데 드레스 코드가 뭔가요?
오늘? 아니, 거기는 시상식은 정장이고, 근데 뭐 난 정장은 아니고 우리 밥 먹으러 가는 데가 드레스 코드가 있지.
아, 맞네. 근데 여기 세미 정장 입고 오라고 하지 않았나?
맞아. 근데 뭐 나는 항상 그때 저번에도 아예 정장을 입고 오라고 했었어. 근데 난 또 자유로운 영혼이니까 난 정장까지는 안 입지. 그냥 셔츠 하나 정도? 불편하잖아. 예쁘다 여기.
아, 안 먹었어.
뭐 하나 마시자. 아, 이거 먹어야겠다.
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백선우 고객님은 백팔 점 팔 퍼센트의 수익률 달성하여 일억 리그 삼 위를 차지하셨습니다. 상금 삼백만 원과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잠시 뒤쪽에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여의도 불주먹님, 이번에 이제 한국투자증권 실전투자대회 삼 회에서 수상을 하셨는데 먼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어, 먼저 이번 대회의 얘기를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번 대회에서 어떤 리그에서 몇 위를 하셨고 수익률과 수익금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 예. 음, 음. 아, 뭐 정확한 데이터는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뭐 블로그나 다른 채널에 다 업로드를 해놨고요. 이번에 나간 리그는 일억 리그, 이제 실전 투자 대회 일억 리그를 참여를 해서 어, 최종 삼 위를 해가지고 이번에 수상을 하게 됐고요. 어, 수익률은 대략적으로 뭐 백팔 퍼센트 정도, 한 달에 백팔 퍼센트 정도 난 것 같고, 수익금으로 하면은 한 일억 육천만 원 정도, 네, 로 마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 네, 운이 좋았죠.
네. 그러면 이번 대회는 어떻게, 어떤 투자를, 어떤 회사를 가지고 이끌어 가셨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아, 음, 제가 뭐 사실상 이 투자 대회를 위해서만 운용을 하진 않는데, 근데 이번에는 한번 일억 리그에서 수상을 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금리 인하가 확정되고 나서부터 아, 바이오 섹터에 조금 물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리고 바이오 섹터가 아무래도 퍼포먼스가 한번 나면은 되게 굉장히 또 수익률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어, 투자 대회를 참가하면서 여기서 내가 입상을 하려면은 아무래도 바이오 쪽을 좀 만져봐야겠다 해가지고 바이오를 메인으로 들고 나머지는 이제 뭐 조선, 방산 뭐 이런 그 당시 시장에서 굉장히 핫했던 산업을 조금 트레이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예상했던 대로, 제가 목표했던 대로 메인 섹터인 바이오에서 크게 수익이 나줘가지고 어, 운이 좋게 마지막 날에 또 수익률이 한 이십 퍼센트 넘게 나주면서 뭐 오, 육 위 정도에 머물러 있다가 삼 위로 마감을 하게 됐네요.
평소 투자 방식은 숫자가 찍히는 기업을 위주로 들고 가는 걸 선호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좀 대회를 위해서 좀 바이오 쪽에 힘을 실은 걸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
그렇죠. 뭐 아무래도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다고 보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이전에까지만 해도 바이오 섹터가 이제 국내 시장에서 조금 숫자도 안 찍히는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대다수였기 때문에 조금 투자하기가 좀 부담스러웠을 수가 있는데, 사실 뭐 작년이나 올해를 조금 보고, 그러니까 과거랑 좀 많이 달라졌다, 바이오 섹터가. 그래서 요즘엔 또 숫자로 찍히는 종목들도 많죠. 뭐 대표적으로 에스케이 바이오팜 같은 회사가 있고, 그리고 뭐 알테오젠 같은 회사도 이제 미래에 이제 로열티를 받는 게 이미 또 입증이 됐죠. 뭐 기사도 다 나고 뭐 공시로도 나온 상황이고, 그래서 숫자가 지금 당장 안 찍혀도 앞으로 숫자 찍힐 수 있는 바이오 기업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제가 실적 위주로 플레이를 한다고 해서 또 이제 바이오를 마냥 무시해선 안 되겠다 해가지고 요즘엔 또 실적 시즌에도 바이오도 같이 보고 있고요. 옛날같이 숫자가 안 찍히는 산업은 이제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사실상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대회를 위해서 어느 정도 세팅을 해둔 것도 있죠.
이번 대회를 하시면서 가장 후회됐던 시기가 있을까요?
제가 한 올해 초 그리고 중순 정도부터 반도체 섹터가 막 꿈틀거릴 때 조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 저랑 같이 공부하는 분들한테는 반도체를 꼭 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근데 저는 그렇게 비중을 실지 못했던 거죠. 이제 대회 끝나갈 당시만 해도 막 하이닉스 엄청 치고 올라올 때였는데, 그 당시에 바이오 섹터의 비중을 조금 많이 들고 있었으면은 아마 뭐 지금까지도 들고 있지 않았을까. 제 성격상 제가, 저는 한번 수익 나면은 길게 들고 가기 때문에.
근데 뭐 그 대회 기간에 반도체를 좀 딥하게 이제 포트폴리오에다가 편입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쉽죠. 어, 그때가 이제 발화 시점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